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시작할까요? <laughs> 이거 왜 튀어나왔지? 제가 준비를 안 해놔서 아, 그래. 상황극. 잘 자. 오늘은 얘를 들고 왔어요. 얘가 화장실에 꼬여있던 거라 좀 더럽긴 한데 제가 다 씻었거든요. 맨날 씻었어요. 아, 이건 모르겠네. 아. 자, 이렇게 집이랑 공룡 인형들, 피카츄 뭐 어쩌고저쩌고. 제가 이거 모으는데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이거. 이 쬐끄만 게 무엇이냐고요? 이거 장식용입니다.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요. 이거 봐요. 이게 여기 다 하면 10만 9천원이었어요. 아주 비싼 거예요. 한국에서만 보여드린 겁니다. 원주에서 산 거예요. 자, 일단 상극 모드로. 아, 좋은 하피였어. 하피 이럴 때 맥도날드 햄버거가 없었으면. 내 집이 왜 이리 작지? 뭐야? 내 집 왜 이리 줄어들었지? 한 번에 갈 수 있네. 잠시만요. <laughs> 애들이 없으니까 뭔가 찝찝하네. 아, 친구들 좀 불러와야겠어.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찍겠습니다. 뿅. 친구를 불러오려고 했는데 해가 지고 있네. 어떡하지? 아, 괜찮아. 해가 맑아졌어. 대박이야. 주황색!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위적인가? 친구야, 친구야. 왜 그래? 아, 맥도날드 같은데. 미니언즈겠지? 미니언즈, 미니언즈. 왜 그래? 큰일 났어, 큰일. 지금 우리 집이 줄어들었어. 와, 너무 줄어들었다. 에, 만져도 되겠지. 친구랑, 미안. 야, 우리 집을 감히 부셔. 너 얼굴도 박살, 박살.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요? 10만원짜리야, 집이. 싸지, 근데. 나 어디 다녀올 테야. 이것 좀 고치고 있어. 어, 알겠어? 아, 알았어.
해가 지고 말고. 빨리, 빨리 고쳐야 돼. 알았어. 뭐라도 발동별이라도 떨어지면 좋겠다. 이건 뭐였지?
야,
응?
스크린 가방 아니니?
엄마 조용히 해.
야,
아, 나 이거 잠시만요. <laughs> 방금 뭐였을까? 궁금해지네. 일단 가봐야겠어. 이게 뭐지? 일단 밟아볼까? 디디디 따라라라. 일단 손 집어야겠어. 아, 이게 너무 미끄럽네. 콜라답게 이렇게. 이걸 고칠 수도 있을지도 몰라.
안 보여.
엄마 조용히 해줘. 아니, 어떻게 하는 거지? 키티야! 키티야! 아, 또 왜 불러? 나 지금 공룡 산 중. 이거 뭐야? 아, 깜빡했네. 이것 봐. 이것 봐.
자꾸 못하죠.
엄마 조용히 하라고.
해달라고.
야, 잠시만. 아, 키티 미안해. 나는 사실 맥도날드였어. 왜 사람 공격한 거야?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어? 이게 문제죠. 이게 뭐야 이게? 우리 집에서 떨어진 거야? 아니 하늘에서 떨어졌어. 거짓말하지 마! 너가 그렇게 하지 말라 했는데. 응. 이거 어떡할 거야? 마지막 남은 새총이라도 써야겠고. 다행히 내가 새총을 싸우기 잘했지. 휴대폰 거치대가 없어서 이렇게 되네요. 그냥 보지 마세요. 신경 쓰라요. 응, 집이 없어. 집에 있겠지. 아, 그래 이거다. 이거예요. <laughs> 아, 정말. 새총이라도 쓴다고? 그래. 널 위해 준비한 선물인데 주지 말고 그냥 새총으로 이렇게 쏴버리게. 알았지? 아, 그래, 도라에몽. 도라에몽. 자, 간다. 내가 그리고 새총은 잘 없어. <laughs> 이제 키티 나의 동정. 그래, 너라도 할 수 있을 거야. 내 동정이니까 아프지 않게. 쓱. 아, 이게 뭐야? 넘어졌어. 네. 우와, 우와, 신기한 거.